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정말 가성비 넘치는 하이브리드 수입 세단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은 17년 8월 등록에 키로수는 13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의 모델명은 인피니티의 Q50 하이브리드 에센스 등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3500cc의 6기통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근데 연비가 안 좋을 거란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죠. 웬만하면 시속 100km까지 급가속을 하지 않는 이상 EV 모드로만 가기 때문에 거의 전기로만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고속 연비가 막 17, 18, 19까지 나오는 훌륭한 연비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신차가가 한때 5,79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1등 중고차에서 얼마에 판매하느냐면요, 이 차량 지금 1등 중고차에서 1,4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는 깔끔한 성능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시세 대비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깨끗하고 연식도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거의 17년식의 하이브리드 차량 알아보시려면 1,450만 원대에는 이만한 차는 알아보기 어려울 것으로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일자로 길게 쭉 뻗은 이 데이라이트 점등된 모습 또한 너무 멋들어진다고 생각이 들고 있었는데요. 이어서 가운데 그릴 한번 말씀드리면은 지금 크롬 색상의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벌집 모양으로 좀 더 스포츠성을 강하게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때 자국 전혀 없고요. 양쪽 라이트도 기스나 백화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역동적인 범퍼 디자인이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너무나도 스포츠성을 강하게 띠면서 이 안쪽에는 이 블랙 색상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블랙과 화이트 그리고 크롬 그릴까지 전면부에서부터 너무나도 조화로운 디자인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유리나 본네트, 앞 범퍼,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아 참, 전차주분이 이렇게 본네트에 에어덕트를 따로 설치를 하셔서 본네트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개성이 넘친다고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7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휠은 일반 휠이 아닌 BBS사의 forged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경량화가 되면서 연비까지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블랙 휠과 앞뒤 휠의 사이즈는 18인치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뒤 타이어 잔여량 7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그 위쪽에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지금 루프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한데 선루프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그 하단부의 도어 캐치 버튼식으로 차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편리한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 지금 C pillar 쪽 글라스 테두리도 약간 인피니티의 엠블럼을 한 번 더 연상시킨 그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었었는데요. 자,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테일 램프 디자인 보시면은 멋스럽게 주간주행 등이 작동이 되고 있는데요. 양쪽 다 기스나 백화현상, 깨짐 현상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지금 이렇게 트렁크 lid 쪽에 밋밋할 수 있지만 인피니티의 레터링을 새기면서 밋밋함을 한껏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기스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이 디퓨저도 너무나도 스포츠성 띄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는 싱글 머플러 팁이 큼지막하게 올라가 있고요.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아참, 그리고 깜빡하고 말씀드리지 않은 게 이 차량은 전 차주분이 이렇게 지금 곳곳에 군데군데 튜닝도 해놓으셨지만 차 관리도 애지중지하신 게 여기서 느껴지는 게, 지금 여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트렁크 lid에 이 지금 범퍼 쪽에 트렁크를 물건을 넣을 때 이쪽 기스가 좀 많이 납니다. 근데 지금 PPF 필름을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지금 도어 손잡이 안쪽이나 그 도어 끝부분에도 문콕 방지 PPF까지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안에 관리 상태도 어느 정도 훌륭하고요. 그래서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신 것처럼 각종 공구 키트와 약소한 수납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 여기 썬팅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고가의 프리미엄 브랜드인 V쿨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항공기 필름으로 사용했었던 브랜드죠. 너무나도 시화성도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Q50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실내 들어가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일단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은 이 차량은 차량 키가 두 개가 아닙니다. 이렇게 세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깜빡하고 또 말씀 못 드렸습니다. 지금 이 하단부에 도어 램프가 문을 열게 되면 나오는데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피니티의 엠블럼이 이렇게 도어 램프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운전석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스피커는 고가의 스피커인 보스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좀 더 고품질스러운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도 실내 한번 탑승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시동을 걸어놨는데 진짜 너무나도 정숙하고 조용하기 때문에 티가 안 나셨을 겁니다. 지금 제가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고요. 너무나도 정숙하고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시동을 건지 안 건지 모를 정도로 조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슈퍼비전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3만 2,797km 주행한 차량이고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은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 지금 체크 메시지 뜬 거는 주의등 때문에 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가운데 슈퍼비전 모니터 하단부에 이렇게 색깔이 바뀌게 되는데요. 뭐 큰 의미는 없지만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관리 상태는 한 10점 중에 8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좌측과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 편에는 paddle shift가 굉장히 길쭉하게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서는 블루투스 장치를 연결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하단부에서는 각종 설정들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차량은 차선 라인 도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내비게이션 한번 보여드리면은 내비는 위쪽에 아틀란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신 것처럼 너무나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정상 작동되었고요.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오토 에어컨과 그 하단부에는 오디오 볼륨 조절 장치와 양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 기어봉 아래로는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그리고 컵홀더 두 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센터 fascia 쪽부터 기어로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 크롬과 이 실버 색상의 디자인이 너무나도 럭셔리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쾌적한 수납 공간 나오고 있고 USB 포트 두 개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천장 상태 보신 것처럼 너무나도 깔끔하고 해짐 오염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정상 작동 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썬루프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1열 살펴봤으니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고요. 지금 앞좌석 시트 B 필러랑 살짝 맞물려 있는데 지금 legroom 한번 보세요. 지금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은 쾌적한 legroom 공간에 헤드룸도 위쪽에 굴곡을 한번 줬기 때문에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량 에어 벤트는 이렇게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는데 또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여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C pillar 하단부 쪽에 이렇게 에어 벤트가 또 있기 때문에 4존 에어컨으로 좀 더 빠른 쿨링과 히팅을 즐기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실내 컨디션도 뒷좌석은 거의 사람이 안 타신 것 같아요. 너무나도 빵빵하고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 중이고요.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rmrest인 컵홀더 두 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이 인피니티 Q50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실내, 트렁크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 내려서 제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인피니티의 Q50 하이브리드 SS 등급 차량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자, 이 차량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 8월 등록, 키로수는 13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깨끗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군데군데 전차주분의 멋스러운 튜닝과 이 차량은 3500cc의 6기통 자연흡기 엔진이지만 고속 주행 시엔 거의 100km까지 EV 모드로만 가기 때문에 고속 연비도 한 18km까지 나오는 정말 가성비 짱짱한 차량이었죠. 자, 지금 거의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는 훌륭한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지금 1등 중고차에서 1,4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정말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